전체 재산 총액 1,743억이 증가했고 부동산 재산은 154억이 늘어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비윤리적이고 도덕적이지 못한 것을 그대로 둔다면 투표로 고위공직자를 뽑고 국회의원을 뽑는 게 아무런 의미가 없는,
당선 전후 전체 재산의 신고 차액이 10억 이상 차이가 나는 의원은 15명이었습니다. 전봉민 국민의힘 의원 865억, 한무경 국민의힘 의원 288억, 이상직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172억으로 차액이 가장 많이 발생했습니다. 이 밖에도 이주환 국민의힘 의원 86억, 백종헌 국민의힘 의원 83억, 문진석 더불어민주당 의원 37억, 조명희 국민의힘 의원 23억, 윤주경 국민의힘 의원 20억, 강기윤 국민의힘 의원 18억 등의 차이를 보였습니다. 이들 9명의 재산 증가 사유는 주로 비상장 주식이 재평가되었기 때문입니다. 조수진 국민의힘 의원은 11억의 차이를 보였는데 논란이 되다시피 예금 자산 차이 때문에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부동산 재산만 놓고 봤을 경우 증가액이 가장 많은 의원은 더불어민주당 이수진 지역구 의원이었고 17억이 증가했습니다. 이는 실거래한 서초구 아파트의 추가 잔금 납부가 이루어졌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서병수 의원은 16억의 재산이 증가했는데 주요 사유는 본인 필지 그리고 자녀의 주택 한 채 등 8건이 추가됐기 때문입니다. 전봉민 의원도 12억이 증가했는데 분양권 잔금 납부, 공시가 상승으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이낙연 의원 같은 경우는 6억 늘어났는데 서초구 아파트를 매도하고 종로구 아파트를 매입하면서 총선 후보 등록 당시 부동산 재산보다 한 건 이상 증가한 의원은 한무경 의원의 경우에는 후보자 등록 때 토지 38지를 4필지를 신고했지만 이 당시에 한 건으로 처리를 해서 신고를 했습니다. 백종헌 국민의힘 의원은 오피스텔 한 채를 신고했지만 당선 후에는 27채로 구분해서 신고했기 때문에 차이가 발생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정보 자료를 모아서 선관위와 국회 이들에 대한 처벌을 요구할 것이고, 필요하면 저희가 직접 검찰에 고발을 할 예정입니다.